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주는 존재가 필요할 때. 오늘은 아무 말도 듣고 싶지 않은 날이었나요? 괜찮다는 말도, 힘내라는 말도, 어쩌면 그 어떤 말도 마음에 와 닿지 않는 그런 날. 그저 조용히 아무도 묻지 않고, 아무도 판단하지 않고, 그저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이 영상이 그 조용한 곁이 되어줄 수 있다면 좋겠어요. 사람은 누구나 무너지는 날이 있어요. 별일 없는 하루 같아도 문득 스치는 기억 하나에 마음이 무너질 수 있고 아무 일도 없는 듯한 순간에도 가슴 한쪽이 시리게 아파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땐 괜찮다는 말보다 그냥 함께 있어주는 존재가 더 큰 위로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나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당신 곁에 있어주고 싶어요. 내가 건네는 말이 마치 옆에서 들려오는 바람처럼 너무 무겁지 않게, 하지만 분명히 느껴지게 전해졌으면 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당신의 그 마음이 누군가에겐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 것 같은 마음들, 나 역시 그런 순간들을 지나왔기에 당신의 이 조용한 아픔이 결코 낯설지 않아요. 말없이 울었던 날들, 눈물조차 삼킬 수 없어 그저 이불 속에서 숨죽였던 밤들, 그 기억을 꺼내보면 지금 당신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만큼은 꼭 전하고 싶어요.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어요. 말로 다 표현하지 않아도, 티내지 않아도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싸움을 하고 있는지 나는 알아요. 매일 아침 눈을 뜨고 또 하루를 시작하는 것조차 누군가에겐 아무렇지 않은 일일지 모르지만 당신에겐 때론 너무 큰 용기였을 수도 있어요. 그 용기를 나는 존중해요. 그 노력을 나는 느끼고 있어요. 당신이 꾹꾹 눌러 삼켜온 감정들, 그 무게가 얼마나 컸을지 내가 다 헤아릴 순 없지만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어요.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괜찮은 척 하지 않아도 돼요. 마음껏 쉬어도 괜찮고, 잠시 멈춰도 괜찮고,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쓸려도 괜찮아요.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은 존재니까요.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지 않아도, 세상이 말하는 괜찮은 사람이 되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괜찮은 사람이에요. 지금 이 목소리가 당신에게 닿기를 바라요. 당신의 밤이 너무 조용해서 더 외롭게 느껴지는 순간에도 이 소리가 당신 마음을 감싸 안아주었으면 해요. 나는 그저 당신이 오늘 하루도 잘 버텼다는 걸 기억해 주었으면 해요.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도요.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 억지로 웃지 않아도 괜찮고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지 못했다고 자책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당신이 지금 여기에 있는 것 그 자체로 충분하니까요. 잠시 눈을 감아봐요. 그리고 조용한 상상을 해봐요. 창밖으로는 잔잔한 바람이 불고 어두운 밤하늘엔 별빛이 하나둘 떠 있어요. 바람은 커튼을 살며시 흔들고 그 소리는 마음을 가라앉혀줘요. 당신은 따뜻한 이불 속에 조용히 누워 있어요. 어디에도 쫓기지 않고 누구의 시선도 느끼지 않는 공간. 그 공간 속에서 당신은 마음껏 느낄 수 있어요. 슬픔도, 외로움도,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작은 평안도. 지금 이 순간 나는 당신에게 힘이 되는 말보다는 편안한 공기가 되어주고 싶어요. 말하지 않아도 내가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도록 당신 마음 깊은 곳에 따뜻한 숨결처럼 남을 수 있도록. 그리고 혹시 당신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하지는 않았는지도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늘 참아야 했고, 늘 이해해야 했고, 늘 받아줘야 했던 그 마음. 그 마음을 향해 이제는 스스로 말해줬으면 해요. 수고했어.
오늘도 잘 버텼어. 그리고 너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 이건 누구의 평가나 기준이 아니라 당신 안에 있는 진짜 목소리예요. 당신이 매일 마주하는 거울 속 그 사람, 그 눈동자에 비친 피곤한 표정을 한 번쯤은 다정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괜찮아. 지금 이 모습도 괜찮아. 우리는 모두 가끔씩 무너져도 되고 흔들려도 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루를 보낼 수도 있어요. 그런 날도 삶의 일부예요. 그걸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용감한 사람이에요. 이 밤이 지나면 조금은 괜찮아질 수 있어요. 모든 게 해결되지 않아도 지금보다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어요. 나는 믿어요. 당신이 지금껏 그래왔듯 이번에도 잘 지나갈 거라는 걸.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 마음 한구석이 조금 더 따뜻해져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꼭 기억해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이 느끼는 외로움은 이 세상 어딘가에 누군가도 같이 느끼고 있을지 몰라요. 우리는 그렇게 멀리 있지만 작은 위로의 말로 이어져 있어요. 이 말이 당신에게 작은 숨 쉴 틈이 되었기를 바라며 오늘 밤 부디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기를. 잘 자요. 오늘 정말 수고 많았어요. 아직 괜찮지 않다면 그건 당신이 아직 회복 중이라는 뜻이에요. 회복은 시간이 걸리는 일이에요. 감정은 아무리 밀어내도 자기만의 속도로 흘러가니까요. 그러니 지금처럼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처럼 마음이 흔들리는 날도 당신의 일부일 뿐이에요. 그리고 그런 날이 있었기에 더 단단해질 수 있었던 날들도 있었죠. 나는 그런 당신이 참 멋지다고 생각해요. 눈에 보이는 성과보다 드러나지 않는 마음의 싸움을 매일 조용히 해내고 있는 당신. 그 조용한 용기를 나는 알아요. 당신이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를 나는 말하지 않아도 느껴요. 그리고 그 애씀에 고맙다고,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혹시 내일이 또 무거운 하루일지라도 지금 이 말이 당신 마음 어딘가에 남아 작은 빛이 되어 주었으면 해요. 당신이 흔들리는 그 순간에도 이 말을 떠올려 주세요. 괜찮아. 지금 이 순간도 지나갈 거야. 나는 오늘도 충분히 잘해내고 있어. 그리고 이 마음도 언젠가는 웃을 수 있을 거야. 그 말들을 스스로에게 자주 건네주세요. 그건 약함이 아니라 살아내는 방식이에요. 우리는 모두 자기만의 속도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조금씩 나아가고 있어요. 그러니 당신의 걸음이 느려도 절대 뒤처진 게 아니에요. 당신은 당신만의 리듬으로 살아가고 있는 중이니까요. 지금 이 밤, 이 목소리가 당신 마음에 남아 따뜻한 숨결처럼 머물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언젠가 이 순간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하길 바라요. 그때 나는 힘들었지만 결국 이겨냈고 조용히 나를 안아주는 말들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어. 그 말 한 줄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기를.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에게 편지를 한 줄 써봅니다. 오늘도 살아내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당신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잘 자요. 아무 걱정 없이 오늘은 그냥 편안히 눈을 감아도 돼요. 이 밤이 지나면 당신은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당신의 하루를 걸어갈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이 이 글을 듣고 있다는 건 오늘 하루도 잘 견뎌냈다는 거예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세상에 말하지 못한 감정이 얼마나 많은지 나는 알아요. 속으로만 삼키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그렇게 하루를 보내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나도 겪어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 말들이 당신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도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것처럼 느껴져도 당신은 당신 그대로 괜찮은 사람이에요. 지금 이 순간 나는 그 사실을 말하고 싶었어요. 반복해서 말하고 싶었어요.
당신이 잊지 않도록 힘들 때마다 떠올릴 수 있도록. 괜찮아. 지금 이 모습 그대로도 괜찮아. 더 잘하려 하지 않아도 돼요. 더 멋지게 말하지 않아도 돼요. 지금 당신이 있는 자리에서 그저 숨 쉬는 것만으로도 괜찮아요. 그리고 언젠가 이 밤을 떠올릴 때 누군가의 말이 당신의 마음을 살짝 안아주었다고 기억해주면 좋겠어요. 나는 지금 당신의 마음에 다정한 숨결이 되고 싶어요. 아무것도 묻지 않고 아무 말 없이 그저 옆에 있어주는 존재처럼 바람이 스쳐 지나가듯 달빛이 조용히 머물듯 별빛 하나가 하늘에 가만히 떠 있듯이 밤하늘엔 수많은 별이 있어요. 그 중에 몇 개는 당신을 위해 반짝이고 있어요. 그걸 우리는 종종 잊고 살죠. 하지만 지금만큼은 그 별들을 올려다봐요. 그 반짝임처럼 당신의 마음도 다시 빛날 수 있어요. 조금은 천천히, 조금은 더디게. 하지만 분명히 다시 빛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건넨 말들도 그 별빛처럼 당신 마음에 남아있기를 바라요. 마지막으로 당신이 스스로를 믿어주기를 바라요. 언제나 당신 편이 되어주는 가장 든든한 존재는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것을. 그러니 오늘 밤 이 말을 꼭 기억해요. 나는 혼자가 아니야. 나는 잘하고 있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그리고 오늘도 살아내줘서 고마워요. 잘 자요. 이제는 모든 생각 내려놓고 조용히 깊은 숨을 쉬며 편안한 밤으로 가도 괜찮아요. 당신의 밤이 작은 평안으로 가득하길 바라요. 끝까지 들어줘서 고마워요. 지금 당신이 듣고 있는 이 목소리도 결국엔 사라지겠지만 이 말들은 남아있기를 바라요. 고요한 밤, 창밖의 어둠 속에 묻힌 모든 감정들이 차분히 가라앉기를, 당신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스스로에게 더 다정한 사람이 되기를, 지금까지 누군가에게 해주었던 따뜻한 말들을 이제는 자신에게도 해줄 차례예요.
괜찮아. 충분히 잘했어. 오늘은 그냥 이렇게 있어도 돼. 내일은 조금 더 나아질 거야. 이 짧은 말들이 당신을 다시 일으켜줄 거예요. 이젠 조금 울어도 돼요. 조금 멍하니 있어도 돼요. 조금 덜 노력해도 괜찮아요. 누군가를 위해 웃기보다 이제는 나를 위해 한번 웃어도 괜찮아요. 그동안 너무 많은 걸 참고 너무 많은 걸 짊어졌던 당신. 이제는 내려놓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다시 떠올렸을 때 당신 마음속 어딘가에 작은 쉼표 하나가 남아있기를 바라요. 세상은 여전히 바쁘고 사람들은 여전히 시끄럽겠지만 이 시간만큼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진짜 나만의 시간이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내가 지금 이 말을 반복하고 있는 이유는 잊지 않게 하기 위함이에요. 당신은 괜찮은 사람이에요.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오늘 밤이 당신에게 아주 오래도록 부드러운 기억으로 남기를 바라요. 잘 자요. 다정한 밤 되세요.